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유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의 미국 거시경제 주요 발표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마지막 주이다 보니 주봉도 마무리되겠지만 월봉도 마감되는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보통 월요일에는 큰 경제지표 발표가 없는 날이기도 합니다. 딱히 볼 게 없어 보입니다. 이십칠일 화요일에는 건축허가 건수와 더불어서 주택가격지수 등 부동산에 관련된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지역 제조업 지수도 있지만 크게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십팔일 수요일에 Fed 보스 BJ 파월이 등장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팔일 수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정규장 시작과 동시이고요. 제가 아는 바로는 중앙은행들 간의 경제포럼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금리에 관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파월을 제외한 경제지표는 원자재에 관한 재고 상황이 나옵니다. 이십구일 목요일은 BJ 파월이 또 나오는데 오후 세 시 삼십 분이라서 정규장까지 영향력이 미칠지는 모르겠으며 아마도 프리장부터 영향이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매주 발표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목요일에 발표되고요. 사주 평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점점 더 늘어난다면 경기 침체 공포감으로 주가를 내릴 수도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금요일에는 PCE 발표가 있습니다. 씨피아이가 그리 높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overshooting한 수치는 나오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차피 주가의 방향성은 월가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 그 외에 미시간대 소비자 기대지수, 심리지수, 평가지수, 인플레이션 기대치 등으로 금요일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과연 유월 마지막 주도 파월이 주가 방향성을 만들어줄지 혹은 러시아 문제가 악재로 혹은 호재로 반영될지 알 수 없지만 기본적인 경제지표 발표가 이 정도는 있다라고 가볍게 이해하시고 미국 주식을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경제지표 발표나 단기 이슈보다 중요한 건 주가 방향성이겠지만 주가 방향성은 결국 기업 실적의 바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업로드에 큰 도움이 됩니다.